해병대 제육여단과 해병대 연평부대가 지난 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백령도와 대소청도, 연평도 일대에서 도서방어 종합훈련을 실시했다. 서북도서 전력의 신속 정확한 초동조치 능력 향상과 주민 생존성 보장, 현장 합동전력의 통합 대응 역량 제고를 목표로 진행한 연례적이고 방어적인 성격의 훈련이다. 이번 훈련은 이십오 년 자유의 방패 연습과 연계해 진행했다. 지휘통제 훈련과 야외 기동 훈련을 병행하며 적의 다양한 도발 양상에 대비한 기능별 대응 능력을 배양하고 작전 수행 절차를 숙달했다. 육해공군 합동부대와 해병대 전력이 대거 참여해 합동성을 한층 강화했다. 훈련에서는 주민 대피 훈련과 합동 화재 진압 훈련 등 민관군경이 협력하는 통합방위 작전을 숙달하며 긴밀한 협조 체계를 공고히 했다. 적 무인기 화력 도발 대비 중요시설 방호, 기습 강점 대응, 역습 등 단계별 상황을 부여해 실전적 훈련을 이어갔다. 대항군 운용으로 적 도발 상황을 가정하고 주민 대피와 인체 장비 제독소 운용, 대량 전사상자 처치, 대상륙 대공정 작전 등을 수행했다. 이를 통해 공세적인 훈련으로 작전 대비 태세를 확립했다. 육십이 대대 유승우 상병은 도서방어 종합훈련을 통해 서북도서 절대사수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라며 실전 같은 훈련으로 해병대 전통의 승리 역사를 이어가겠다라고 밝혔다. 연평부대 박상문 상사는 연평도 포격전 승리를 이끈 선배 정신을 이어받아 서북도서를 지키겠다고 말했다. 해병대 제육여단과 연평부대는 훈련 종료 후 사후강평을 통해 보안 요소를 도출하고 서북도서 절대사수 임무 완수를 위한 대비태세를 한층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